사월 삼십일 저녁 열 시 사십삼 분입니다. 내일부터 연휴 시작이죠. 그래서 놀러갑니다. 또 배를 타야 되기 때문에 통영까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드디어 직장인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물론 저는 오월 이일, 오월 칠일 이렇게 연차를 썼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월 일일부터 오월 칠일까지 일주일을 쉽니다. 부럽죠? 그래서 오늘은 어딜 가느냐, 이거는 다음 휴게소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썸네일 보면 알 건데, 역시나 야간에 휴게소가 볼 게 없습니다. 여기다. 여기는 천안 호두 휴게소입니다. 통영에서 첫 배를 타고 사량도라는 섬으로 입도 예정입니다. 배가 아침 일곱 시 배라서 여섯 시까지는 선착장에 도착을 해야 되는데 어차피 그 시간 맞춰야 되니까 그냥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휴게소도 많이 들리면서 잠도 깰 겸. 지금 시간이 오, 추워요. 오, 반팔 입고 왔는데 새벽이 많이 춥네요. 뭐 딱히 계획은 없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사량도로 들어가는 이유가 등산을 하기 위해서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등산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근데 이따가 비 소식이 있던데 비 오고 나서 등산하면 위험하지 않을까? 드디어 먼 길을 달려 마지막 휴게소 도착했습니다. 어이구 힘들다. 어. 사량도를 가기 위해 여기 배를 타야 하는 가우치 여객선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배편은 미리 예약을 해놨어가지고 바로 이제 신분증 내고 발권 받았고 여섯 시 반 정도에 승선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잠깐 짬날 때 안에 구경 좀 시켜드릴게요. 터미널.
잠깐만, 나 이거 제대로 지금까지 까... <laughs> 미치겠네. 해무가 껴서 좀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오랜만에 받아본다. 참, 이 배가 우리가 타고 갈 배입니다. 저는 지금 배에 탑승을 했고 욕지도 가는 것처럼 차를 후진해서 배에 넣어야 됩니다. 일곱 시 첫 배라 그런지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오늘 연휴 시작이라서 꽤 사람 많을 줄 알았는데. 여기 사량도 들어와서 아침 먹으려고 그랬는데 문 연 데가 없네요. 분명 내 블로그 상으로는 일곱 시 배 타고 들어와도 아침 식사 다 된다 그랬는데 다 문 닫았어. 그래서 그냥 차로 한 바퀴 그냥 좀 돌아보다가 문 연 데 있으면 거기서 그냥 먹을게요. 사량도에서 하나 있는 캠핑장입니다. 여기가. 저도 여기 캠핑장 예약을 하려고 했었는데 전기가 안 된다 그래서 예약을 안 하고 그냥 펜션으로 잡았는데 그냥 실제로 한번 보고 싶었어요, 여기. 근데 어떤 분들은 전기가 된다 그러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전기가 안 된다는 분들도 있고 블로그에. 그래서 되게 헷갈렸는데 직접 와서 보니까 전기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와, 지금 이거 나무 가지 때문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와, 저 길로 쭉 올라가면 해맞이 공원이라고 합니다. 와, 경치 좋다.
진짜 딱 해무만 안 꼈으면 딱 좋을 텐데. 근데 열두 시부터 비 온다는데 비 안 올 것 같은데. 지금 <clears throat> 아침 겸 점심 먹고 지금 조금 펜션 들어가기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지금 이제 낚시하러 잠깐 여기 방파제 왔습니다. 근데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 <laughs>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식당 사장님이 여기를 추천해 주셨는데 바람이 너무 부네? 여기 이렇게 돈키호테 펜션으로 잡았습니다. 제가 있는 데는 여기 정 가운데 백이 호 라인입니다. 여기가 좋은 게 바로 앞에 짠 이렇게 대항해수욕장이 펼쳐져 있어서 걸어서 열 걸음이면 해수욕장에 들어갑니다. 대충 짐만 좀 풀어놓고 저는 다시 낚시하러 갑니다. 뭐가 좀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낚시하면서 <laughs> 제가 여기 사량도 뭐 일단 몇 시간 안 있었지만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원래 여기서 낚시하려고 그랬는데 망했다. 비 와요. 바람 겁나 불고 비 오고 이제 저녁 일곱 시까지 여기 삼십 밀리미터 온다고 했네. 삼십 밀리미터 조졌네. <laughs> 그냥 펜션 들어가서 좀 쉬고, 아, 지렁이 산 거 아깝네. 펜션 들어가서 좀 쉬고 회 사올게요. 제일 맛이 궁금했던 촛대고동 먼저 먹어보자. 촛대고동.
소주 한번 전화하면
뿔소라보다 좀 연한 느낌인데? 근데 또 양 많다. 근데 포장한다고 많이 줬나? 소자치고 꽤 많은데? 그치?
매운 냄새 안 나?
이제 제가 사량도에 온 진짜 이유죠. 사량도 등산 옥녀봉 코스 한번 가겠습니다. 이 길이 맞나? 내가 본 거는 저 아랫길이었는데 여기 할머니가 위로 올라가라 그래가지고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아닌 것 같은데? 어, 허벅지 쥐나는 것 같은데 벌써? 자, 여기까지.
아우씨, 어, 다리가 후들후들해. 아우씨.
드디어 백 대 명산이라는 옥녀봉 도착했습니다. 쉬엄쉬엄 하니까 올라올만 합니다. 그래도 등산화 신을까 그랬었는데 그냥 운동화로.
운동화로 올라오기에도 뭐 그렇게 크게 힘들진 않았지만 그래도 등산화 신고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어, 옥녀봉에서 옆으로 쪽으로 가면은 가마봉이라고 하니까 출렁다리도 가보고 가마봉도 가봐야죠. 그래서 여기가 다시 또 쭉 올라가는 가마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또 계단이네. 아, 어, 드디어 출렁다리다, 출렁다리. 가. 어. 여기가 가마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지금 저기 올라가야 되는데 허벅지에서 쥐가 살짝 올라오는 것 같아서 조금만 쉬고 <laughs> 어, 지금 등산한 지 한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가마봉까지는 천천히 가고 거기서 그냥 내려오는 걸로. 그러면 얼추 한, 한 네 시간 정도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왕복 네 시간. 올라갈 때는 이 가파른 철제 계단 올라갈 거고, 내려올 때는 옆에 우회로가 있어서 이쪽으로 내려와서 다시 원래대로 갔던 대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구십 도입니다, 각도가. 측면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어, 여기가 가마봉입니다. 가마봉. 저는 원래 생각했던 옥녀봉까지만 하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가마봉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올라와서 좋으니까 보니까 좋네요. 올라와서 보니까. 아, 이제 저는 내려가서 점심 먹으러 가겠습니다.
점심까지 다 먹고 펜션에서 좀 쉬다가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치킨 시켜놨으니까 거기 옵니다. 그래서 그거 오기 전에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여기 사량도에 대해서. 여기 사량도 지금 일 박 이 일 있었죠? 내일 아침에 나가는 거니까 뭐 이 박 삼 일인데, 어, 느낀 점은 진짜 좋은 섬입니다. 어. 여기는 딱 두 개만 하러 오세요. 첫 번째 등산, 두 번째 낚시. 요렇게 두 개만 하시면 할 거 없습니다. 관광할 게 없어요. 제가 여기 추천해드리는 사량도의 코스는 아침 첫 배 타고 와서 옥녀봉 등산 코스 한번 싹 하고, 그리고 자동차로 상도, 하도 이렇게 일주도로 한번 도시고요. 저녁 먹으면서 술 한잔 하고 푹 주무시고 내일 나가는 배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일 박 이 일 하시면 딱 좋은 코스가 될 것 같네요. 아니면 밤에 한잔 하시고 낚시하면서 또 즐기시고, 그리고 아침에 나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먹는 거 맛있습니다. 제가 뭐 먹었냐면 처음에 여기 들어와서 그 네이버 블로그에 나온 우대식당 뭐 그런 식당들을 찾아가려고 했는데 그 식당들이 문을 안 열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국집 갔는데, 아, 그 이름 뭐더라? 아, 까먹었네. 제가 이거 이름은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거기 중국집 가가지고 짜장면, 짬뽕 이렇게 먹었는데 맛있습니다. <laughs> 점심 겸 저녁으로 먹었던 게 갯마을이라는 횟집에서 모둠의 소짜리 그리고 촛대고동을 회로 먹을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촛대고동 회, 뿔소라 이렇게 해가지고 십만 원씩 먹었는데 그 어제 사장님이 멍게랑 해삼이랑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회가 소짜리인데 엄청 많아가지고 회 킬러인 저랑 엄마가 먹어도 다 못 먹고 남겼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라면 끓여 먹을 때 라면에 넣어 먹었어요. <laughs> 근데 맛있더라고. 그렇게 해서 저녁 먹었고 아침에 라면 끓여서 먹었고, 그 다음에 또 올라와서 등산 갔다가 물회 먹었죠. 물회랑 멍게 비빔밥이랑. 물회도 맛있었고 멍게 비빔밥도 멍게 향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저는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것도 맛있었고, 그 다음에 저녁으로 치킨 시켜놨는데 치킨은 뭐 기본만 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먹는 거는 다 성공한 것 같아요. 이번에 와서는. 그리고 어차피 내일은 아침에 일찍 여기 나갈 거니까 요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햇볕은 뜨거운데 바람이 너무 시원해서 아직은 있을만 하고, 여름 되면 또 모르겠네요. 어떻게 될지. 사량도를 뭐 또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뭐 볼 거 다 봐가지고 특별히 올 일은 없을 거는 같은데, 그래도 만약에 또 올 거냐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오고 싶은 생각이기는 합니다. 한 번도 안 오신 분들이 있다면 한번 와보세요. 한 번쯤은 와볼 만한 섬으로 추천드립니다. 제가 치킨 먹는 영상을 마지막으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량도에서 직장인의 소소한 행복, 직소행이었습니다. 닭에 간이 안 돼 있는 것 같아. 닭이 심심해. 그렇죠?